음.
아, 잘 잤어?
안녕. 음.
어? 어라? 엄마 아침 안 드셨어요?
이건 아빠 거야.
어? 늘 시계처럼 정확하게 움직이시는 아빠가? 어, 이게 무슨 일이래? 어디 아프셔? 아빠, 엄마, 이혼! 아빠가 이 시간까지도 안 일어나시다니. 좀 이상해.
아빠도 그렇지만 말이야.
어?
응.
어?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나도 잘 몰라. 아침부터 저러셔.
난 밀리빨래 좀 하고 올 테니까 아빠 일어나시거든 아침밥 드시라고 말씀드려.
어? 예.
밥은?
그거요.
응?
어. 잘, 잘 먹었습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자세히 설명 좀 해봐.
뭔 이유를 알아야 설명을 하지. 나도 잘 모른단 말이야. 일어나 보니 엄마는 엄청 기분이 나쁘시지. 아빠는 안 일어나셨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도 몰라.
혹시 싸우신 건가?
어? 어, 그런 건가?
음. 엄마랑 아빠가 싸우셨단 말이지?
부부싸움이라.
음.
음.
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엄마한테 가서 물어보고 와라.
왜 나한테 그래? 누나가 가서 물어보면 되잖아.
엄마 너한테 약하시니까 나보다 훨 낫지.
그래도 좀...
이, 어쨌든 좀 가보라니까.
어, 아, 잠, 잠깐만! 자, 아, 싫어. 나 안 할래.
하라면 좀 해!
아, 치사하게 꼭 이럴 때만 나한테 시킨다니까. 엄마.
왜 불러?
어, 아, 저기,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됐어, 없어.
아, 그래요. 저기, 엄마.
아, 글쎄 뭐냐니까.
저기, 혹시 화나셨어요?
화 같은 거 전혀 안 났어.
누나 때문이에요?
화 같은 거 안 났어.
저 때문이에요?
화 안 났다니까.
그럼 혹시 아빠 때문에...
아, 화 안 났다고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그래서 엄마가 뭐래?
뭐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어쨌든 엄청 화나신 건 맞아.
역시 부부싸움인가?
아마도.
아마도라니 너무 무성의한 거 아니야?
그럼 이번엔 누나가 가서 물어보고 오던지.
응. 우리 엄마랑 아빠가 생전 안 하던 부부싸움을 다 하시고 꽤 심각한 일인가 봐.
꽤 심각한 일이 뭔데?
음. 아빠의 바람? <laughs>
<laughs> 아이, 말도 안 돼.
그건 그렇지? 그럼 뭘까?
음, 역시 그거 아닐까?
그게 뭔데?
말하자면 성격 차이?
음, 암만 생각해도 그건 진짜 아니다. 엄마랑 아빠만큼 궁합이 찰떡처럼 잘 맞는 분들도 없다고 봐.
그렇긴 하지.
음, 이번에 이렇게 돼서 두 분이 확 이혼이라도 하시면 어쩌지?
이혼은 절대 안 하실 거야.
음.
음, 두 분이 이혼할 가능성이라.
야, 만약 아빠랑 엄마가 이혼하시게 되면 넌 어느 쪽에 붙을 거야?
어? 예, 뜬금없이 무슨 소리야?
아무튼 최악의 사태도 미리 생각해둬야 할 거 아니야.
어. 하긴 요즘 황혼 이혼이 많이 늘었다고들 하니까 신문에도 그렇게 나오고.
우리 엄마랑 아빠는 아직 중년이지만 말이지.
야, 생각하기도 싫어. 이혼 같은 걸 왜 하는데?
만에 하나 그렇게 되면 우린 아직 미성년이니까 당연히 부모님 중 한 사람이 우리를 맡게 될 거 아니야.
어.
아무래도 난 여자니까 엄마한테 붙을 건데 넌 어떻게 할래?
나 말이야? 나, 나하고 아빠가 같이 사는 거야? 어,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차라리 누나가 아빠랑 같이 살아라.
어, 내가 어떻게 아빠랑 사냐?
그럼 나도 엄마한테 붙을 거야.
셋이 살자고?
응.
안 되지, 안 돼. 셋이서 먹고 살기도 힘들걸?
음,
응, 응. 아, 정 안 되겠으면 말이야. 아빠도 같이 사는 건 어때?
그럼 이혼은 뭐하러 해?
어, 그렇네. 하...
음.
이것 좀 보세요. 자라가 제 손가락을 물었다니까요. 이 자라 진짜 이상해요. 손만 내밀면 물려고 덤비고 예전에는 먹이를 좀 주려고 했는데.
어.
하... 완전 심각한데?
그러게.
음...
역시 이혼하시는 건가?
나도 모르지. 하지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내 만에 험한 소리가 나와도 놀라지 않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둬야 돼.
아무리 그래도 도장 찍는 건 절대로 안 돼.
나도 거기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다고.
으아! 아빠, 제발 도장을 찍지 마세요!
어.
어, 잘 잤니? 자, 자, 멀뚱히 서 있지 말고 다들 앉아.
아, 네.
여보, 넥타이가 삐뚤어졌어요.
어?
음?
네네.
아, 어. 야.
아, 아, 저 말이에요, 엄마.
어?
오늘따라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그래? 엄마는 항상 기분 좋은데.
평소보다 더 좋아 보이시는데요.
어? 그런가? 아, 참, 그렇지. 네 아빠가 드디어 도장을 찍어주셨거든.
도, 도장이라니요?
이번에 새로 보험 하나 들었어.
예?
네?
나 참, 네 아빠가 말이지. 당신 지금 나한테 무슨 일 생기라고 제사 지내는 거야, 뭐야? 이러면서 비치신 거 있지?
아, 그랬구나.
네, 다행이다.
어? 어, 둘 다 왜 그러는 건데?
네?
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laughs> 그치?
아, 그래, 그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둘도 참 싱겁긴. 어, 어, 당신도 참 제신말이 없게. <laughs>
아빠, 엄마, 신혼시절!
뭐? 엄마의 신혼 시절?
네.
음, 글쎄다. 음, 음, 딱히 이렇다 한 건 없었어.
네? 에이, 그래도 뭔가 특별한 추억이 하나쯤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너희 아빠는 알다시피 말수가 없으시잖아. 음, 입에 지퍼라도 채운 듯 하도 말이 없어서. 목욕탕 갈 때도, 아, 저, 아, 밥 먹을 때도. 어쨌든 줄곧 대화 한마디 없이 항상 쥐죽은 듯 고요했어.
에이, 정말이요?
정말이야, 정말. 전혀 대화가 없었다니까.
네? 그럼 데이트 같은 건요? 가끔은 했을 거 아니에요.
뭐? 데이트?
네.
<laughs> 우린 그런 거 안 하고 살았어.
네?
그럴 돈도 없었잖니. 가끔 있는 휴일엔 음... 글쎄다. 그냥 집 근처를 산책했었지. 둘 다 아무 말도 없이 묵묵히 말이야.
그럴 때 잠시 손을 잡아준 적은 있었지만 역시 말은 없었어.
음, 그렇구나. 재미없다.
그래! 아, 딱 한 번 꽤 멀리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말이야. 저기, 어디까지 갈 거예요?
아까 성 같은 게 슬쩍 보여서 혹시 성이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성이요? 어, 어, 가봤더니 글쎄 고깃집이었어.
<laughs> 그게 뭐예요? 진짜 웃기다.
생각해보면 말이지, 서울에 성이 있을 리가 없잖아. 내 아빠는 시골 출신이니까.
<laughs> 엄마는 아닌가요, 뭐?
아, 아 그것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래도 쉬는 날엔 산책도 하고 괜찮았는데 평소엔 말이야.
어? 네?
엄마는 언제나 좁은 셋방에서 혼자만 있고 정말 쓸쓸했어. 아는 사람도 없었고. 저녁이 되면 시골에 계신 부모님은 지금쯤 저녁을 드시겠구나. 내가 없는 시골집은 과연 어떨까 하고 자주 상상했었지.
어...
<laughs> 근데 있지?
네?
너무 심심해서 어느 날 너희 아빠 서랍을 뒤져봤더니 어? 어?
예? 아, 아빠의 일기를 훔쳐봤단 말이에요?
음,
어, 말도 안 돼. 왜 그런 짓을 하신 거예요?
음. 쓸쓸해서 그랬지.
아무리 그래도 그런 짓을.
음. 그래서 잘 찾아보니 번호가 매겨져 있더라고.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정신없이 읽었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아빠한테 안 들켰어요?
<laughs> 그냥 아무 말 안 했으면 됐는데 실수했어. 저기, 결혼하기 전에 좋아하는 사람 있었어요? 어, 아, 아, 그냥 좀 궁금해서. 너희 아빠는 워낙 말이 없어서 그때도 잠자코 넘어갔는데 그 뒤로 일기장이 어디 있는지 암만 찾아봐도 안 보이는 거야. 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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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뭐, 그리곤 곧 네가 생겨서 그럴 얘기할 틈도 없게 됐지 뭐. <laughs>
우리 엄마지만 정말 너무하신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이어져요.
아빠 엄마의 가정교육!
모두 사이좋게.
어린 시절의 난.
아, 멍들아.
봄이야, 오늘 날씨 참 좋지?
어?
응, 정말 좋다.
아리, 너 또 입 벌리고 있어?
멍돌아, 우리 뭐하고 놀지?
음, 뭐가 좋을까? 아, 그래? 하자.
숨바꼭질, 그거 좋겠다. 좋았어. 내가 술래할래?
그래, 좋아.
숨바꼭질이다. 와, 와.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뿐인데 숨바꼭질 할 수 있을까?
항상 입을 벌리고 있는 아이였다.
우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야, 무슨 일인데 그래?
어이?
오늘 망아지 생일인데.
왜, 왜요?
맞다. 그랬었지.
아,
아빠 이상해.
입 닫아.
망아지가 많이 놀랬을 거야. 전에 내 망아지가
입 벌리고 있었어요?
응?
축하해주고 선물도 줬는데.
그럼 지금이라도 다 같이 가서 망아지의 생일을 축하해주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나도 같이 가, 얘들아.
됐어, 됐어. 어차피 나 같은 건.
망아지야, 축하해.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
얘들아, 안 잊어버리고 있었구나.
우리는 사이좋은 친구잖아.
와, 우리는 친구, 친구, 친구.
그래, 맞아.
그래도 역시 입을 벌리는 아이였다.
사이좋은
입 닫아!
그 후로도 내가 입을 벌릴 때마다 아빠는 언제나 입을 벌린 무서운 얼굴로 나한테 다가오셨다.
입 닫아!
어?
아, 네네, 알겠어요. 그렇게 됐군요.
그래, 그래서 수요일에 말이야. 그 집 새댁이 원래 좀 그렇잖아.
맞아요, 맞아. 좀 그렇더라고요. 전에 잠깐 전할 말이 있어서 갔는데, 어, 야, 동동아! 아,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야.
아이고, 요 녀석 아직도 엄마 젖 먹어?
그러게 말이에요. 어, 좀처럼 저 때 생각을 안 했어.
뭐 좋잖아. 지금이 제일 귀여울 때지. 금세 쑥쑥 자라선 건방진 소리나 내뱉는다니까.
<laughs> 귀엽긴 하지만 그래도 좀.
동동이는 두 돌이 지나서도 젖을 빠는 아이였다.
응? 어, 야, 동동아. 아, 엄마가 이젠 젖 빨지 말랬지? 네가 하도 빠니까 엄만 이제 저지. 아야, 아야, 아프다고요. 어, 안 된다니까. 아야, 아야, 아파라. 아우, 아파서 죽겠네. 동동아, 한번 볼래? 얼마나 아픈지? 아, 이제 못 참겠다. 너무 아파. 엄마는 가슴이 너무 아파 죽겠어. 음, 먹혔나? 역시 빨갛게 발라주길 잘했어. 어, 아, 잠깐, 동동아, 아, 뭐 하는 거야? 발라둔 거 들켰나? 어, 이렇게 되면 완력을 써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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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만 봐준다. 음, 다음에 뭘 바르지?
아무리 아이의 나쁜 버릇을 고치려 했다지만 너무나 과격한 엄마였다.
응?
아빠는 개구쟁이!
오,
어서 오세요. 고기랑 물을 살짝 데친 다음에 부드럽게 졸여가지고 혀 위에서 살살 녹는 게 참 맛있어요.
살살 녹는다고요?
네, 살살 녹는답니다.
음,
고맙습니다, 손님.
다 왔어.
네, 저녁 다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메뉴는 솜씨를 한껏 발휘한 특제 카레예요.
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준비해도 돼.
네, 그럼 천천히 할게요. 어?
엄마 배고파요. 밥 아직 멀었어요? 어, 아빠?
어, 어,
혼자서만 뭘 드시는... 어? 돼지고기 오향장육?
아, 이거 진짜 맛있구만.
진짜 맛있겠다. 음. 어? 그게 아니라, 어, 엄마! 오늘 저녁은 어묵카레라고 하더니만, 으, 아빠, 그건 대체 뭐예요? 어디서 산 거예요?
음, 음, 이거 말이냐? 이건 말이지.
그건...
으, 살살 녹는구만.
아니, 그러니까 살살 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 아이, 진짜! 엄마! 아빠가요!
아니, 시끄럽게 왜 큰 소리를 내고 그래?
아빠가 너무 치사하잖아요. 혼자만 드시면서 살살 녹는다고.
어? 살살 녹아? 야! 아니, 세상에! 이, 이, 이게 뭐예요? 아니, 여보! 밥 먹기 전에 이런 걸, 그것도 일부러 밖에서 사와서 먹다니! 내 요리에 불만 있으면 그냥 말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어? 오버하지 마. 이 살살 녹는다는 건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대체 뭔 뜻이에요?
뭔지 좀 말해봐요.
음, 이건 말이지.
이건
군것질이랄까?
군것질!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네?
에?
원래 군것질이란 건 식구들 몰래 혼자 숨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법이거든.
그게 뭔 소리예요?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여자랑 애들은 잘 모를 거야.
우리 아빠는 갑자기 이런 식으로 어린애같이 엉뚱한 행동을 하실 때가 있다.
야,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착장에서 됐다. 오, 이제부터 재밌겠군. 음, 음. 체크메이트 띠띠빵빵. 여기는 화이트 버블이다. 표적은 꽤나 지저분하다. 하지만 여기서 도망칠 순 없지. 돌격하라. 와! 하하! 적이 후퇴하기 시작했다. 하하! 더러운 먼지를 협공하는 거다. 어? 오. 좋아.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 하하하, 정말 예쁘군. <laughs> 어?
아, 아, 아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이건 말이지.
에이, 설마 하니? 지금 세차하던 중이란 말씀은 아니겠죠?
아, 이건.
이건요.
아, 이건.
이건요.
물놀이랄까?
네? 아이, 물놀이야?
<laughs> 그러니까 머리부터 홀딱 젖어도 별 상관없겠지?
아유, 대체 왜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건데요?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아빠 때문에 완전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됐잖아요. 좀 씻어야겠어요.
뭐, 물놀이를 계속하는 거냐?
야, 아니에요.
<laughs> 아, 뭐야 뭐. 음, 이 마누라는 왜 이런 꼴로 퍼질러 자는 거야? 어?
안 돼. 구멍 났어.
어? 아빠, 혼자 웃으면서 또 뭘 하시는 거예요? 에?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완성이야. 이걸 여기에 꽂고, 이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이, 좋았어, 다 됐다. <laughs>
어, 어, 엄마! 아, 아, 어, 이럴 수가. 엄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이걸 어떡하지? 아, 아빠, 이게 뭐예요? 왜 이러셨냐고요?
음, 좋았어, 성공을 축하하며. 아, 그냥 장난이지 뭐.
Người đời thích chuyện thị phi, bon chen nhau vì chữ tiền, quên mất đi cái chữ tâm mà nó gắn liền với chữ tâm. Hơn thua nhau vì lợi nhân, thiệt thân ai thì cũng đành. Vì cuộc đời là những công danh, thành không nghĩa cũng tàn. Đời người một kiếp mưu sinh, sống sao cho trọn chữ tình. Luật nhân quả không trừ một ai, sớm hay muộn rồi Cung đến cười cười nói nói tình nghĩa, nhưng trong lòng đầy dao găm. Phát ngôn đạo lý mà toàn sống sai, ôi sợ nhất lòng người.